다음화 바로 시작되었습니다. 다음화 바로 시작된 거임, 님들아. 바로 시작이야. 올리는 거는 다음화가 바로 시작된 게 아닌 것처럼 늦게 올릴, 따로 올릴 건데, 근데 하는 거는 뭐 개간지? 음, 어, 어, 저긴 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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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잡자니는 개뿔 사람. 위로 옆으로 떨리도 위를 봐. 위를 달리는 거야. 위를 보고 다녀. 그럼 여기에 철이 있어. 개꿀. 아, 먹지도 못한 걸. 신비로운 세상을 보러 간다 난. 가, 저 따소. 누가 거기 있는 거 한다 이 따소가. 어, 저 따소기. 친구를 버리고 지만 살라고. 따소. 저 의리 없는 녀석. 그래서 내가 죽여줬다. 친구야, 같이 살아라. 역시 난 착해. 친구를, 아니, 그 박쥐를 죽이고 그 친구도 죽여서 같이 살게 해줬잖아. 역시 착해. 지금쯤 이러고 있을 거야. 비지 깐지님 감사합니다. 깐지 감사해요. 근데 요즘은 그 <clears throat> 방송 올리는데 그 뭐더라, 어, 제목에다 막 앞에 비제이 쓰고 막 깐지라 쓰고 않습니까? 꼭 그렇게 비제이라는 걸 티 내야 되겠습니까? 티 낼라 하는 게 바보 아닙니까? 그거. 만약에 비제이 오구님으로 한다면은 비제이 오구를 마인크래프트 막 이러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오구 이게 낫지 않습니까? 꼭 자기가 막 비제이 비제이 비제이는 간지나 막 비제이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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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럴 정도로 그렇게 수준이 떨어지는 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coughs> 알아들었니? 못 알아들었으면 됐어. <coughs> 저 당연히 한 세트는 넘어야 정상인데. 근데 서른여덟 개네, 님들아. 안돼. 방송을 찍자가 안 지는 님. 탓! 아, 빨리 싶다. 깐벤저스. 아, 깐벤저스 하니까 깜놀. 미친 수박. 근데 철이 어느 쪽에 더 있더라? 어, 여기네. 철이 많네. 많아. 이렇게 이게. 철이 좀 십풀. 아니요. 아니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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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 속이 까불고 있어. 뼈다구 먹었어. 꺼져. 소류겐. 어. 와, 아이템 안 먹어준다, 된장. 아니, 먹물, 먹, 먹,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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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아, 와. 와, 철이 철철 넘친다. 와, 철이 철철 넘치네.
드립 좀 그만 쳐라 말도 하네. 와, 철이 철철 넘친대. 딱 되는데. 띠디디. <laughs> 노잼, 핵노잼, 슈발, 시발. 아, 철곡이 더 좋지. 어, 근데 철곡을 어디서 얻었더라? 아, 엠씨피 마을. 순간 철곡 없는 줄 알았어. 한 세트 이상이야?
아, 역시 호텔이 좋긴 좋네. 어? 욕조도 이렇게 좋고. 아니, 귀한 호텔에 온 거 욕조 한번 시켜먹자고. 어? 난 시켜. 아이고. 엠투씨엑스나인 확보했습니다.
노로동가의 영사관이 오는데 집으로 건물은 그래서 준비해줄 거야. 국적기호 전까지 절대 긴장 늦추지 말고.
내로동에 들어가겠습니다.
탓! 역시 물을 막는 거야. 물은 막아야지 제맛.
생선 먹, 익, 익힌 생선이야? 아니, 이건 생선이 아니네. 헐. 좀비야, 덤비라. 넌 남자잖아. 좀 당당하게 앞으로 와! 앞으로 와! 아, 따속이, 따속이, 따속이. 와, 좀비가 막 쫓아와, 나. 너무 무서워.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이고 김 사장.
미친아!
아이고 이 사장.
하나! 방송 찍고 있다고.
김 사장.
방송 찍고 있다고!
아 예.
<laughs> 미친놈.
반갑구만. 반가워요. 우리 옷이 없나? 어? 옷이 이거밖에 없어?
아, 조용해. 등골거든.
아유 김 사장.
내가 왜 김사장이야?
많이 먹었어요.
아.
니 김씨 김 사장이 있어. 야, 니 초사장 할 거야.
아니, 초사장은 초이병. 어, 아,
좀 안녕. 진짜 생겼나?
아니, 뭐, 언제 오 초 안 됐는데 뭐.
어, 상은이, 상은이 한번 세 번 갔다 왔는데 어디 맥한다 올라오면서 아 기분 나쁘게 배부르네. <laughs> 아 너무 맛있다 하면서 이렇게 하지 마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상은아 너가 엄마 있잖아. 힘들게 하지 내가 봤을 때 결자 결자. <laughs> 너가 엄마를 딱 단순하게 있는데 돈 있는 거 골라 먹어야 되는 스타일인데 너무 많이 깔려 있는데 어, 거리가 멀어가지고 우리가 힘드니까 그래 맛없다고 하는 거야.
오, 인챈트, 인챈트.
아 범인은 계속 앉아 시켜 먹게 근데 내가 안 봤으면 뻔하다. 어 우리 가까이 있대. 힘들게 놔둬갈게. 피 놔둘게 요게. 피임약 놔둘게요.
피임약.
피임약 놔둘게요. 진아 이거 물 챙겨왔네.
바이.
아이 김사장.